유월 삼일 토요일, 지금 시각은 한 시 사십오 분이에요. 아침부터 지, 아까까지 한 시까지 막 차가 줄기차게 왔어요. 그러면 뜨문뜨문. 근데 희한한 게 있다면 내가 밥 먹을 때는 세차 손님이 별로 안 오더라고요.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그 타이밍인가? 아무튼 어, 지금 시각은 한 시 사십오 분쯤 됐고요. 지금의 온도는 십 도, 이십 도, 이십오 도, 이십구 점 오 도네요. 그늘이요. 그늘진 곳이 이십구 점 오 도예요. 하고 햇빛으로 가면 삼십 도 밑돌겠죠 아마도. 어우, 이거 좀 보세요. 렌즈가, 카메라 렌즈가 별로 안 좋은데 태양광선이 엄청 세다 보니까 잘 보이죠? 예, 엄청 잘 보여요. 아까하고 완전 다른 것 같은데 바람이 좀 세차게 부니까 완전 파란 구름이 보이네요. 아까 뿌여, 뿌였거든요. 맑은 하늘인데 뿌여, 뿌연 하늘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바람이 확확 부는 바람에 또 먼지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파란 구름이네요. 날씨가 따뜻한 것 같은데 더워요. 뭐 놀러 가서 따뜻한 거하고 일하면서 따뜻한 건 틀리거든요. 완전 다르죠. 이거 보세요. 오늘도 나무님께서 엄청난 선물을 나에게 주셨네요. 여기서 나를, 나는 여기서 깨달음을 알 때까지 또 쓸어야 되겠죠? 깨닫지 못하면 계속 쓰는 거예요. 그러다가 한, 한 마디 툭툭 건네야죠. 무슨 말? 어, 무슨 말을 해야 되나? 무슨 말을 하지? 갑작스러운 이상한 이야기? 어, 미스테리한 이야기? 어, 바람도 부는데. 와, 이거 날씨 엄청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파란 하늘, 뭉게구름. 어우, 두루뭉실. 어, 구름, 구름이 모양이 좀 그렇네. 뭐지? 블루베리. 팥빵을 다시 또 넣, 넣어놨어요. 새들이 엄청 많이 쪼여 먹더라고요. 요즘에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헥헥거려요. 아까까지만 해도 밥 달라고 막 그러더니만 밥 달라는, 밥을 어떻게 줄 수가 없어요. 새 차가 엄청 밀렸거든요.
오픈을 하자마자 아, 나 세차 좀 할게요. 세차할 거예요. 아, 예, 알겠어요. 여기는 송우고속 셀프 주유소예요. 어, 또 이, 이상한 얘기, 아니 이건 이상한 얘기보다는 내가 만든 쓰레기 이거 봐요. 한번 빌려줬는데 세 번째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던져서, 아니 던진 것보다 그냥 팍 보이시죠? 이렇게 해놓고 갔어요. 누구긴 누구예요. 이거 하시는 분들이죠 뭐. 이것도 이렇게 꽂아놔야 되는데 분명 이렇게 꽂아놔 있었을 텐데도 그냥 휙 몰라, 그냥 내 거 아니야, 뭐 그런 식으로 살아가는 사람 많잖아요. 정말 씁쓸해요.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그거 알죠? 텅 빈 거리 활성화, 어, 저출산 고령화, 이거 계속 이루어질 것 같아요. 어, 이루어져라. 아, 이루어지고 싶지 않아요. 안 좋아. 정말 안 좋아. 좋은 사람들이 많은 세상이 난 좋아요. 네.